오, 밀렸어. 받았는데. 어머. 어우, 세다. 오호. 됐다.
아우.
Nice. 야, 어? 아유, mother father.
나갔나? 오, nice.
오, 잘 쳤다.
와. 어디?
야, nice.
오!
Good shot.
들어.
아유, 땅아.
No.
오, 안 약해? 안 약하네. 오. 어, fuck. 숏, 땅아. 준준, 땅아.
오, nice다. 오.
Nice 파.
그렇지. 오, nice. 어디는 아니지? 하나 건졌네.
찍었어.
못 찍었어.
어머, 언니.
Nice shot. Safe.
와, 씨, 왜?
오늘 비용은 줄었네.
오호이.
아,
Come again! Come again!
부드럽게가 안 돼.
어우, good shot.
Short lie. Safe yan. Safe, safe.
산.
아이, 바보 멍청이. 바꾸. 와, 쏙 빠져나가네.
오, 좋아.
오, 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
Nice.
됐어!
약해. 오, 아이고야. 안 약하네.
빠르다, 여기는.
안 약하네. 애기손 약해, 그래도.
세요!
Good line. <laughs> Ah, you know, master line. Good line.
Nice body.
오, 버디. 버디 했어? 프로가 버디하고서 그렇게 버디를 잡네. 참, 당연히 할걸.
Nice. 야, 어우, 잘 맞았다.
뭐 또 강제로 돌리냐?
어?
굳이 강제로 왜 돌려?
아, 크다. 백스핀!
Backspin down.
Nice. 마크.
Nice. Alright.
아! 깠어요, 깠어. 이렇게 쳐야 되는데. 오, 붙었다. 붙었다. 오유.
진짜. 아이고.
어머.
벙커도 앞에.
어머, 나 클 걸 걱정했는데. <laughs>
오케이.
지금도 헤드만 빠른 거야.
리듬 헷갈렸어.
그러니까 못, 못, 못 돌고 그냥 어.
못 돌았어.
네, 헤드만 휙 지나가 버리니까 이렇게 맞는 거야.
아이씨. 괜히 괜히 시도했네.
<laughs> 아, 해야죠. 자꾸 해야지.
해봐야 될 것 같아.
예, 자꾸 하시면 도움이 돼요. 근데 드는 걸 이제 양을 조금 조금 줄이는 거지. 나중에 그 느낌만 가져도 거리가 난다고.
음, 그러니까 이- 약간 디딘다는.
예, 딛는 느낌이. 예. 오, 아, 아까비. 자이. 아! 또 쌤쌤이야. 오.
나 이거 전문이라니까.
아, 나도 전문이에요. 나도 전문이에요. 어, 안 전문인데. 어, 치, 치, 치. 야, 오십. 아, no, 오십사. 오, nice. 어, 잘 쳤어.
잘 쳤다 보.
오.